안녕하세요, 미스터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상품은 K8 GL3 차량을 위한 핸드폰 무선 충전 거치대 상품입니다. 먼저 장착 가능 차량과 장착 가능한 순정 부품 형상을 반드시 확인해주세요. 지시그니처 S21 프로 무선 충전 거치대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전용 브라켓으로 간단하게, 정확하게, 순정틱하게 변화시켜주세요. QI 2.0은 15W 충전이 가능하게 하는 무선 충전 기술로 고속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충전 속도를 증가시키기 위해 냉각팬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시그니처 S21 프로는 핸드폰만을 정확하게 인식합니다. 강력하고 정확한 고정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매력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는 거치대입니다. 제품의 구매를 원하시거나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동영상 아래의 더보기를 누르신 후 구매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더 많은 제품을 보고 싶다면 동영상 아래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